필리핀으로 수출되는 3,200톤급 최신의 초계함이 자랑스러운 위용을 뽐내며 출항했습니다. 이 초계함은 HD현대중공업이 필리핀 해군으로부터 수주한 두 척의 초계함 중 마지막 함정으로 필리핀 독립운동가의 이름을 따서 디에고 실랑호로 이름 붙여졌는데요. 디에고 실랑호는 근접 방어 무기체계와 수직 발사체계, 선체 고정형 소나 등 첨단 기술이 탑재되어 있으며 항속거리가 무려 8,330km에 이르는 최신의 함정입니다. HD현대중공업은 필리핀의 이 초계함을 포함해 호위함 두 척과 초계함 두 척을 인도했는데요. 현재 원해경비함 6척도 건조 중에 있습니다. 최근 미국 해군으로부터 MRO, 즉 유지, 보수, 정비 사업을 수주하며 함정 건조뿐만 아니라 MRO 사업에서도 각광받고 있는 HD현대중공업은 상선 건조기술 1위를 넘어 함정 건조기술도 글로벌 리더로서의 역량을 갖춰가고 있습니다. 해양 방산기술 넘버원이 되는 그날까지 HD현대중공업의 질주는 앞으로도 계속 이어집니다.